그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베.
무결점 플레이.
<coughs>
수비팀 승리.
아, 고통스럽다. 고통스럽다. 이길 수가 없다, 게임을. 오이. 오이. 왜 대결이 비활성화되지? 랭크 막혔나요? <clears throat> 아이 참. 어쩔 수 없다, 어쩔 수 없다. 우리 젠지 내전이나 하자. <clears throat> 어... 한 자리 남음. 한 자리 남음. 끝. 시작할게요. 야, 캐리한다, 얘들아. 쟤네 좋아, 개 좋은데?
<laughs> 진짜.
야.
아이, 그 없어. 어, 뭐야, 저, 저 뭐야. 나이스. 나이스. 똥강아.
케이오 케이오도 있었는데.
야, 간다, 하준. 하나, 둘, 셋. 아, 진짜 뒤질래?
나주.
개피, 개피, 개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더, 언더, 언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이겼다, 이겼다, 형.
아!
와.
아이스 베어.
슬라이딩.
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브리치 백사십, 브리치 백사십.
오, 씨. Main, main, main.
<laughs>
야, 여기, 여기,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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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아케이드 개피, 아케이드 개피, 아케이드 개피.
Ping, ping, ping. 연막샷, 연막샷.
아니.
브리치 개피.
저 버키 있어요, 버키. 연막 긁으면서, 그렇지, 하나 더. 그렇죠, 까비.
아니.
아, 선생님, 근데 저 이거 따갈았거든요, 쌤.
어, 뭔데, 뭔데.
이거 여기 연막, 연막 치고 이렇게 양각 보고 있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연막 안 쳐줄 것 같은데?
아, 그림이 그 연막대기, 연막대기, 연막대기. 여기 딱 알잘딱. 제가 왼쪽 갈게요.
아, 싫어.
근데 이거 아케이드에서 죽는다.
내가 왼쪽 갈래.
아, 아, 예. 잘 바뀌는 거지. 아케이드 열었다.
야, 오케이.
연막 언제 까주는데?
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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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
<laughs> 연막. 아, 씨발.
다 뺐어, 다 뺐어.
뭐야, 지렸다.
제트탑, 제트탑. 저지, 나이스. 아니, 예? 나이스요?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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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아, 뭐야, 얘.
뭐야 저거?
얘 나 안 보는데?
어?
야, 어떻게 알아 이걸?
스파이크 설치.
너 뭐하냐?
아, 이러면, 이러면 애들이 와줄 거예요. 보세요, 딱.
와, 너 진짜. 야, 너 근데 진짜 방금 분신이 아니고 붕신 같았어. 진짜 뭐하는 새끼지? 야, 브리치 궁 있다.
이거, 아, 이거, 이거, 이거 딱 알았어. 이거 딱 알았어.
야, 이거 아케이드, 야, 뺑 하나 까봐.
이거 진짜.
여기 그 상대 균열 까면은 뺑 하나 바로 까봐. 나 궁 쏘 지를게. 뭔 말야?
에이.
고.
갔어, 갔어, 갔어. 가자!
도와줘야지, 도와줘야지.
한 명만 알아.
잘가!
<laughs>
어.
많이 변수인데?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왜 자극제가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클러치하면 한남 더 일. 까비.
<laughs> 아, 이거 삥이 다 했다, 인정?
오.
삥이 다 했다 이러네.
에이 안테나 사운드.
너무 좋았고.
아, 우리 팀 뭐함?
아이, 템포 사고.
아,
지금 젠지 내전 중이에요.
우리 팀 파란 색깔 똥잭
학생들이랑 왜 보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렇게 쏘는데 어떻게 이겨?
칼빵? 칼빵?
이렇게 털릴 것.
칼빵?
스파이크 설치.
어, 하준아요.
야야, 칼전, 칼전이라 말해놨거든? 총 쏴라.
웨폰, 웨폰. 그 웨폰 마스터 그냥. 서든어택 빙의해.
<coughs>
야, 일자로 모아, 일자로 모아.
야야, 총 쏴, 총 쏴. 어,
일자로 모아서 총 쏴. <laughs>
지금. 아!
어.
진짜, 어. 볼게요.
갈게요. 제 리틀 분신부터.
체임버 오십오. 얘네 B 달려요. 얘네 B 달려서 나옴.
야, 언제 와? 구십사, 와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 설해봐, 설해봐.
야, 둘, 둘! 메인에 둘!
걱정하지 마. 내가 남아있어. 아, 씨, 아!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무사트, 무사트.
<laughs>
야, 버키가 내 거잖아.
리얼.
버키 내 거야, 그거.
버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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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키.
내 거, 내 거.
버키, 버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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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스카이 거임, 스카이 거, 스카이 거임, 스카이 거.
아, 줘!
<laughs>
<laughs> 한 번 더? 한 번 더?
뭐야 이거?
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뭐야.
야, 저글?
네, 저근이 간다, 저.
야, 저글? 야, 저글리 간다.
야, 도와줘, 제군들, 뭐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퍼킹 베이러 준비됐습니다.
<laughs>
오!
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아니 제트궁 다섯 발 다 피했는데 왜 내 뒤에 아무도 없냐? <laughs> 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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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카이 버키.
버키 버키. 빨리 빨리 빨리.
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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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키.
아니 근데 재미 재미는 있는데.
유청 안 되나 봐.
<laughs> 아니 왜 내 뒤에 아무도 없냐고 아까부터.
<laughs> 아, 님들 님들 님들
너무 빨라, <laughs> 너무 빨라.
<laughs> 개빨라.
님들 이거 이거 삐러시 삐러시 삐러시. 싹가네 싹가네. 나온다, 나 민다 민다 민다. 밀었다.
<laughs> 좋다 이 나쁜 새끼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백십칠, 백십칠.
아, 미안해 미안해.
칼 당한다. 칼질 당한다.
야, 야 버키 들고 A 러쉬 가자 얘들아. A 러쉬 가지.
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.
야 뛰어. 아 진짜 멈추지 마. 너네 baiting 하면 죽어.
오른쪽 오른쪽.
아 baiting 좀 하지 마 이 자식들.
죽여.
안 보여.
안 보여.
아, 이거 클러치 하면은, 하면은, 오.
야 내가 칼전에서 칼 들고 오는데 <laughs> 버키 전화 받고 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위장 순간이동. 지나가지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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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오, 오,
<laughs>
오.
그러네.
이지 까까맨.
아 근데 내 캐리야 솔직히 인정?
이걸 해, 이걸 하네.
내 캐리야 이거.
나이스.
야, 야 하준 여기 들어가봐.
뭐야.
양각 잡자.
응, 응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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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런 미,
온다 온다 온다. 그들이 온다. 아, 간다.
전투 준비. 빨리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흔들어 빨리.
아, 왜 사운드를 내면 어떡해. 아니 아니 쌤.
<laughs>
아니 어떻게 된 거죠 선생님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분명 전 엉덩이를 흔들었는데.
오 뭐야?
뭐야?
수비팀 승리.
누가 죽은 거야, 저거?
어, 체인버 뭐야?
팀.